안녕하세요. 자, 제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의자 좀 가까이 와셔야 되는데, 제가 제 일 번이라고 하면요, 오른쪽으로 몸을 돌려서 오른쪽 분 어깨를 주물러 주세요. 일 번, 오른쪽 분 어깨. 일 번, 오른쪽 분 어깨. 음. 오른쪽 분 어깨. 자, 자, 제가 이 번이라고 하면, 자, 그렇게 하면 반칙이에요. 가까이 가세요. 빨리. 붙어. 제가 이 번이라고 하면 왼쪽으로 합니다. 이 번, 왼쪽. 왼쪽 분 어깨. 그렇죠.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는요, 여기까지는 고등학생들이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 대학생들, 서울대학교 다니는 친구들 하는 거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이거. 되려나 모르겠네. 삼 번 갑니다. 삼 번, 삼 번 가는데, 제가 삼 번이라고 하면 박수를 이렇게, 이렇게 치시는데, 이거 해병대 박수도 우리 해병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머리를 좀 흔듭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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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합니다. 자, 잘하시는 선물 드려요. 자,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가운데 계신 우리 빨간 옷 눈 하나씩 다리까지. 그렇죠. 따로 눈 하나씩 연락드릴게요. 노래방 잡아놓고 따로 연락드릴게요. 자, 삼 번! 아, 이게 삼 번까지가 서울대생들이 난이던데, 혹시 사 번, 대학원 그쪽 분들 가능한데, 혹시 가능하시겠어요? 네. 제가 사 번이라고 하면, 제트박스를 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대단합니다. 어, 어, 마이크 잘못하면 하셔야죠. 예. 자, 자, 일 번! 어디? 일 번. 일 번. 이 번. 자, 삼 번! 삼 번. 자, 사 번! 그만, 어, 대단합니다. 지금 혹시 느끼신 점 있죠? 하면 됩니다. 노력하면 돼요. 아무 우리가 마이너스 단계 지금 레크레이션 단계를 하고 있지만 도전하면 된다는 거죠. 자, 가, 자, 이번 음악과 함께 한번 가볼게요. 빙고. 음악과 함께 가볼게요. 준비되셨나요? 네. 자, 시, 음악 주세요. 아니, 박수야! 나를 보셔야지! 박수! 아! 신나게! 열심히 하라고! 아니, 아니야, 지금 왜 이래. 음악이라고 안 했잖아! 자, 일 번!
어디 것만 같은 행복한 기분 이래 바뀐 관념 다 버리고 이제 맨
주세요! 이 번! 아, 정신없어요?
시작하며 나 이루리라
자, 이 번! 이 번! 일 번!
땅이 너무 이 따위 생각 한 적도 없었어.
이 번! 삼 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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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자,
사 번! 이 번! 이 번!
자, 사 번. 하나, 둘, 셋, 넷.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어, 그래, 이렇게. 네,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또, 어제 몸이 좀 풀리셨어요? 몸이 좀 풀리셨어요? 예, 알겠습니다. 몸이 좀 풀리신 것 같은데. 아, 그렇죠. 또 박수를 많이 치면 요즘에 장수 요법 중에서 박